반갑습니다. Time Leverage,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자, 오늘 두 번째 영상 좀 만들어 보려고 자리에 앉았고요. 지금 개인적으로 계속적으로 비트코인 장세, 암호화폐 장세가 이제 다시금 좀 빨간 장으로, 다시 좀 플러스 장세로 조금씩 조금씩 분위기가 전환되는 모습, 굉장히 또 기분 좋은 그런 연휴가 되고 있고, 오늘 리플에 대해서 또 굉장히 중요한 뉴스, 굉장히 또 의미심장한 그런 뉴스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리플에 대한 이야기 한번 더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가격이 계속적으로 500원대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계속 꾸준하게 꾸준하게 조금씩 올라주면서 뭐 700원, 800원, 900원 넘는 거는 이제 시간 문제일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생각도 들고, 우리는 얼마인지 그거 가격에 따라 너무 흔들리지 말고 그냥 이 동전 가격에 살 수 있다라는 이 감사함에 수량을 모아가자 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기사를 좀 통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코인니스 간단하게 최신 기사들 몇 개만 좀 봤을 때는 지금 뭐 고래가 몇 주 동안 뭐 엄청난 XRP를 매집을 했고, 지금 친리플 변호사 계속적으로 봤을 때 제레미 호건이 힌먼 문서의 어떤 공개 일정에 따라 뭐 6월달, 뭐 지금도 이 부분에서 또 7월달이라고 나오고 있네요. 자, 아틀란타 연은 XRP 국제결제 수단으로 아예 정의를 때렸다. 굉장히 굵직굵직한 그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리플의 어떤 확장성, 앞으로의 어떤 방향성이 조금씩 대중들에게도 보여지고 드러나고 있다라는 부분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가장 중요한 기사죠. 애틀란타 연은 XRP를 국제 결제 수단으로 아예 정의해버렸다라고 지금 나와버렸어요. 우리는 지금 XRP의 펀더멘탈적인 부분에 있어서 국제 결제하는 부분에 있어서 송금의 브릿지 역할, 그리고 on-demand liquidity라는 ODL 서비스, 그리고 XRP 레저를 통한 어떤 기업 간의, 기관 간의, 국가 간의 송금, 그리고 결제 부분에 있어서 이런 결제 수단으로 쓸 수 있을 것이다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2025년까지 다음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인 불장의 시즌까지 가져가려고 했었으나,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뒤에서 또 말씀드리겠지만 리플의 어떤 정말 중요한 뉴스들, 시그니처가 될 만한 그런 굉장히 중요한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계속적으로 보게 되면 리플은 지금 뭐 계속적으로 가격적인 부분이고, 자, 제레미 호건 자신의 트위터에서 리플과 SEC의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은 7월 중순에 결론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힌먼 문서가 뭐 6월 6일, 뭐 6월 13일 뭐 이런 식으로 공개가 돼서 어느 정도의 결론이 6월 중순쯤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예측과 기대를 했었지만, 또 하나의 이번에 새로운 기사에서는 이제 또 7월에 대한 가능성까지 또 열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흔들리기보다는 올해 하반기 6월 달부터 이후에는 무조건적으로 리플의 어떤 소송 결과가 나와야 된다. 왜냐하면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는 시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실마리가 풀려야만 그런 어떤 스텝이 맞아 떨어진다라는 부분 좀 계속적으로 보고 갈게요. 아까 코인니스에서 봤지만 고래가 지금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 이 기사는 오늘 기사입니다. 오늘 기사고, 왜 과연 계속적으로 계속 모으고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의미심장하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너무나 중요한 부분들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고, 이제 국제수단으로 쓰는 부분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우리는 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하나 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틀란타 연방준비은행에 따르면, 일단 그 전에 아틀란타의 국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조지아주에 있는 그런 국가고, 미국 내에서 9번째로 규모가 큰 굉장히 큰 중심 도시입니다. 거기에 있는 곳에서 연방준비은행, 굉장히 큰 은행이 얘기를 한 거고, 자, 금융 서비스 관련 웹3 관련 보고서를 통해 리플을 국제 결제 수단으로 간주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보고서에서 연준은 효율적인 국경 간 결제를 촉진하는 블록체인 중심 기업으로 리플과 스텔라를 언급을 했다. 자, 여러분, 스텔라 같은 경우는 또 리플에서 하드포크가 된 그런 코인이죠. 스텔라 루멘이라는 코인이고, 스텔라 같은 경우는 개발자, 리플의 같은 개발자였어요. 제드 맥케일럽이라는 사람이 이제 리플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하나 새롭게 내면서 리플에서 빠져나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리플과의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다. 정확한 의미로 리플을 버리고 스텔라 루멘을 만들었다고는 하는데 리플과 굉장히 연관이 돼 있고 긴밀하게 연결이 돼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줬으면 좋겠고요. 다음 또 계속적으로 우리가 리플에 대해서 지금 한번 큰 그림으로 봤을 때 팔라우 공화국과 국가 단위로 리플과 파트너십 체결을 했고요. 첫 번째가 팔라우, 두 번째가 몬테네그로 중앙은행과 리플이 손잡고 CBDC 개발 착수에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죠? 홍콩이죠. 홍콩과 굉장히 크게 또 CBDC 프로젝트 참여했고, 이제는 화폐뿐만 아니라 부동산까지 토큰화를 돕는다. 이제 너희 집이 비트코인 2개, 3개로 살 수 있다라는 식의 어떤 그렇게 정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제도화가 되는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 CBDC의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봤었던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리플 가상 custody 업체죠. 스위스의 메타코 3,300억에 인수하면서 그 기득권 세력들이 다 들어와 있는 메타코를 인수를 했다. 그리고 리플은 또 10억 달러의 준비금으로 스위스와 아랍에미리트의 기업 인수, 대차 대조표상 10억 달러 이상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 있어서 리플은 굉장히 현금성이 탄탄한 그런 작은 기업이 아닌 엄청난 대기업이다 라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었죠. 예, 이번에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아틀란트 연횡까지 나오면서 리플에 대한 얘기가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플 CBDC 발행, 자체 플랫폼까지 출시하면서 리플의 어떤 확장성과 위상은 갈수록 이제는 뭐 거의 숨기는 게 아니라 이제는 다 드러낼 게 다 드러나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는 이제 곧 이 눌려왔던 금액을 어느 정도 다시 펌핑이 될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죠. 굉장히 규모가 있는 그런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인데 이분들이 이제 담고 있는 포트폴리오란 말이죠. 포트폴리오인데 여기에 스텔라 루멘이 딱 들어가 있어요. 네, 스텔라 루멘이 딱 들어가 있고, 근데 왜 XRP는 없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디센트럴랜드, 체인링크, 비트코인 캐시, 그쵸? 파이코인, 호라이젠, 라이트코인, 라이브피어, 지캐시까지 굉장히 비전이 있고 이미 제도권 수용에 어느 정도 다 들어간 그런 코인들인데 왜 XRP가 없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SEC와의 소송과 어떤 그런 공방전이 이르면서 이제 그레이스케일도 어느 정도의 눈치를 좀 봤을 것이다 라고 좀 추측을 하고, 분명히 스텔라 루멘이 있다라는 거는 리플도 추후에 무조건적으로 들어갈 것이다 말씀을 좀 드립니다. 원래는 XRP가 비트코인 바로 다음 순위였죠. 2위였는데 이제 2016년이고 그때 가격이 5원, 6원 하던 시기였습니다. 5원, 6원 하던 시기였는데 비트코인이 거의 최고가 뭐 4,000원 후반대까지 찍었죠. 4,900원대까지 5,000원 좀 안 되게끔 찍었었어요. 그렇죠? 그때도 굉장히 리플은 영향력이 있었고 뭐 비트코인을 뛰어넘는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랬었는데 그 이후에 SEC의 소송이 발에 묶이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20년, 21년도에 엄청난 이런 상승이 나왔죠. 이 18년도와는 비교가 안 될 20년, 21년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죠. 28년도와는 비교가 안 되게 20년 말과 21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잖아요. 리플은 어때요, 지금? 2018년에 비해서 20년, 21년 어때요? 근처도 못 갔어요. 그쵸? 이 부분은 뭐다? SEC가 들어와서 소송을 했기 때문에 지금 눌려 있다. 근데 이게 만약에 힌먼 문서가 풀리면서 결론이 나게 되면 무조건적으로 이 금액은 넘어서 더 높이 팽창하겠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보고, 그리고 또 우리가 항상 얘기했던 마크 필립스의 그 10,000달러까지의 논문, 지금 리플과 그 XRP는 계속적으로 XRP 레저와 ODL 서비스 이런 부분을 통해서 CBDC의 어떤 플랫폼 만들고 있고, 국가 단위, 기관 단위 굉장히 굵직굵직한 기업을 인수해가면서 세력을 확장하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 XRP는 굉장히 또 굳건한 자리에 머무를 거고, 미국은 또 그런 경제 위기에 있어서 유연하게 대처해 나가지 않을까. 세계 준비 통화, 하나의 국가의 송금 브릿지 역할로 XRP가 정말 새로운 위상을 펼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10,000달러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리플을 모아 가야 된다. 우리 마라톤 할 때 처음부터 너무 빨리 달리면 오래 뛰기 힘들잖아요. 그쵸? 지금 이 영상만 보면 뭐 다 필요 없고 리플만 사야 될 것 같죠. 근데 우리 그러지 말자고요. 그러지 말고 근본 코인들, 시가총액 10위 안에 있는 그런 코인들 꾸준히 분할적으로 그리고 분산해서 매집하면서 리플의 끈을 놓지 말자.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길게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어쩌면 25년, 2030년까지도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한 발짝 멀리서, 그리고 마라톤을 처음부터 빨리 뛰지 말고 천천히 본인의 페이스대로 본인이 어떤 매수할 수 있는 그 레인지 안에서 부담 없는 느낌으로다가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모두 주말 연휴 행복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